제가 지난 주간에 그 세븐 에듀의 대표이고 간판 수다, 어, 수학 강사이며 <clears throat> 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영재 발굴단에 다수 출연하며 수학 영역 스타 강사로 알려진 차길영 대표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차길영 대표 간증을 듣게 됐는데요. 우린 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도 잘하고 또 성공하고 그런 소원이 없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자녀가 공부 잘할 수 있도록 뭐 학원 보내고 책 사주고 컴퓨터 사주고, 하여튼 자녀 잘 되는 길이라면 우리가 뭐라도 할 마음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뭐 예를 들면 우리 학생들이 공부 잘할 수 있도록 어, 정말 우리가 모든 걸 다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다 지원하는데 성적이 잘 오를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 이분이 이제 그런 간증합니다. 학생들이 왜 공부를 잘 못하느냐 하면 그거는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니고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학생들 보면 집중도가 한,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있고 학원에 앉아있고 그 수업 시간에 앉아있지만 대부분의 생각은 딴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는, 자꾸 딴짓을 하고 있고 다른 유혹에 계속 그냥 흔들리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좋은 조건을 다 갖추었지만 성적이 오르지 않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 자녀가 공부 잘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그러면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겠구나. 그죠? 아, 그러면 우리 자녀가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뭘까? 왜 집중이 안 될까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공부 잘하지 못하도록, 실패하는 인생 되도록, 집중하지 못하도록 배후에 악한 영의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악한 영의 세력이 우리 자녀들의 학습까지도 계속 방해하고 있는. 여러분, 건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죠? 우리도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 먹, 먹는다, 좋은 음식 먹으면 건강하다라고 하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좋은 음식 먹는다고 건강한 것이 아니라 몸에 나쁜 음식을 먹지 않아야 건강이 되는 거거든요. 얼마 전에 신문에도 뉴스에도 나왔는데 보니까 의사 출신 의학 전문 기자인 그 의사분이 부부가 의사인데요. 폐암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냐 보니까 삼십 년 동안 담배를 피웠다는 거예요. <laughs> 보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 먹고 아무리 좋은 약을 드셔도 어? 담배를 계속 피우면 몸이 이제 망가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파괴하고 우리 자녀들의 집중하지 못하도록 인생을 망치려고 하는 그 배후의 세력이 있음을 우리는 영적으로 보셔야만 합니다. 부모들이 그걸 못 보게 되면 계속 공부 잘하라고 잔소리하고 계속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밀어붙이지만, 그러면 아이들 마음의 상처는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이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고 우리의 건강을 망치려고 하고 우리 가정의 행복을 깨려고 하는 이 악한 영의 세력들을 어떻게 우리가 맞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에베소 육 장의 말씀은요, 사실은 오 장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보세요. 왜냐하면은 성경이 처음부터 뭐 에베소 오 장, 육 장 이렇게 나누어진 건 아니었거든요. 후대에 우리가 읽기 편할 수 있도록 오 장 일 절, 삼 절 이렇게 나누어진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어, 제가 볼 때에 또 많은 학자들이 보면 성경을 에베소 육 장은 차라리 에베소 오 장 십오 절부터 시작하도록 하면 참 좋았겠다, 그런 얘기도 해요. 왜냐하면 에베소 오 장 십오 절부터 전체가 같은 주제를 가지고 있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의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십육 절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십팔 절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참, 그다음에 찬송과 신령한 노래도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십일 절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에베소 오 장을 시작하면서 십팔 절의 말씀 가운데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게 대전제고요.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주어지는 현상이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무슨, 무슨 관계예요? 부부 관계 얘기하는 거예요. 피차 복종하는 부부 관계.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부모와 자녀 관계. 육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상전과 종의 관계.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뭐 방언하고 뭐 뜨겁고 그런 게 아니라요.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관계가 좋아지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도 아마 경험하실 거예요. 성령 충만하게 되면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잖아, 그죠? <laughs> 무슨 대단한 백 평 아파트, 이백 평 아파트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잖아. 서로 싸우고 그러면 관계가 안 좋으면 지옥이도 그런 지옥이 없잖아, 그죠? 단칸방에 살아도 관계가 좋으면 거기가 행복한 곳이고, 관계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이, 좋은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경험한 바와 같이 쉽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마귀 사탄은 항상 우리 이 배후에서 우리의 관계를 깨어버리려고, 가장 가까운 부부 관계를 마귀가 깨어버리려고, 아니 심지어 부모와 자녀 사이가 얼마나 가깝고 얼마나 사랑하는 그런 관계도 마귀가 장난치게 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한순간에 깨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새로운 좋은 관계가 시작되었지만 이 땅 동안에 뭐가 있어요? 이 관계를 깨려고 마귀 사탄은 끊임없이 장난을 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건강을 깨려고 마귀는 계속 우리에게 노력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에게 늘 접근하고 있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면서 좋은 관계에 대한 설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얘기해요? 관계를 깨려고 하는 마귀 세력을 대적해야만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드릴까요? 우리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 먹는 거 참 중요해요. 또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나쁜 음식을 먹지 않는 거야. 공부 잘하려면 우리가 공부 잘하면 여러 가지 많은 좋은 조건도 있지만 또 좋은 조건은 뭐예요? 집중을 방해하는 세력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좋은 관계를 깨려고 하는, 우리의 집중을 막으려고 하는 마귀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다 같이요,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여러분 이제 말씀의 구조 아시겠죠? 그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좋은 관계 만들어라. 그러나 좋은 관계를 깨려고 하는 마귀 사탄의 대적, 세력을 대적해야 된다는 것이. 여기 마귀의 간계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복수예요. 원어에서는 복수를 말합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간계가 꾀가 얼마나 좋은지. 마귀는 저와 여러분 넘어뜨리는 작전이 수백만 가지가 다 있어요.
<laughs> 마귀는 우리 자녀 넘어뜨리는 계략이요, 한두 가지가 있는 게 아니야. 마귀는 잠도 안 자잖아요. 마귀는 휴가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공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모든 조건이 다 갖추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집중이 안 되냐? 그 마귀의 세력이 지금 방해하고 있는. 여러분, 마귀의 세력을 우리가 대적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세력을 대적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로 하나님 마귀의 사탄의 세력을 물리쳐 나갈 수가 있거든요. 특별히 마귀의 세력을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는 연합 기도를 해야 돼요. 사실 코로나 이후로 우리 성도들 사이에도 혼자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한 이 년 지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져 가지고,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마귀의 세력과는요 절대로 혼자 나가면 안 됩니다. 아니, 손흥민 선수가 뭐 축구를 그렇게 잘해도 지 혼자 열한 명의 선수들하고 게임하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죠. 열한 명하고 지 혼자가 아무리 뭐 날고 긴다 그래도 어? 안 되는 거죠. 어? 여러분, 영적인 전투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연합 세력을, 여러분 정말 자녀들이 공부도 잘하고 앞으로 그런다 생각하면 정말 그런 소원이 있다면 부부가 함께 연합해가지고 함께 기도해야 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함께 여러분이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야 되지. 영적인 세계를 보지 않고 계속 컴퓨터 새 거 사주고 신발 새 거 사주고 좋은 책 사주고 그런다고 안 되는 걸 여러분이 경험하셨으면서도 불구하고 계속 그렇게 잔소리하고 계속 공부 잘하라고 모든 조건을 만들어주고 그게 안 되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 나 공부 잘하고 싶은데, 엄마 그래서 칭찬받고 싶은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 여러분, 그래서 가정의 부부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 가족들이 함께, 친척들이 함께 우리 자녀 위해서, 수험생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제가 이제 내일부터 때는 가정의 달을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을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십칠 장에서 아말렉과 전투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무리 모세라고 하지만 아말렉의 연합군이 쳐들어올 때 아말렉 사람 쳐들어오는데 무슨 혼자 나가서 기도하는 게 어디 있어요?
아론과 훌이 함께 그 손을 잡아주게 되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나아갔을 때 아말렉의 세력을 물리쳐 나갈 수가 있게 돼요. 모세 팔도 점점 내려오게 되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차기령 대표가 그런 말합니다. 학생들의 공부도 영적인 전쟁이다. 들어보세요. 마귀들이 학생들의 정신과 집중력을 공격한다. 따라서 학생들은 공부하기 전 집중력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여러분, 손주 있는 분도 잘 들으세요. 집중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부모님들도 자녀들의 집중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공부하기 전에는 반드시 기도해서 머릿속을 깨끗이 정돈할 필요가 있다. 하나님은 대적 기도를 좋아하신다. 대적 기도를 매일 한다. 마귀를 쫓는 기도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들아 네게서 떠나갈지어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명령한다. 내게서 즉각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학원 선생이고 뛰어난 박사님이고 대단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늘 한 시간씩 기도한대. 늘 학생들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한 시간씩 그런 시간을 내면서 마귀를 대적하고 기도해 나가는. 여러분, 코로나 이후로 혼자 자꾸 믿음 생활하는 분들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 여러분, 한 번은 그게 가능하지만 그게 계속 가능하겠냐고요. 그게 함께 교회 나와서 연합작전을 펴야 돼요. 함께 우리 친구들과 우리 교사들과 함께 마음을 다해서 주여 함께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고 나가고 연합작전을 펴나가셔야 돼요. 정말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부모님들 부부가 여보, 우리 아이 대학 갈 때까지는 싸우지 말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 주자. 아이들도 다 잘하고 싶어요. 공부 잘하고 싶어요. 나쁜 일 안 하고 싶어요. 엄마 칭찬받고 싶어요. 그게 근데 마음이 안 되잖아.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 그러지 못하도록 배후에 악한 영이 지금 자꾸 우리 아이들 따라다니고 지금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래서 부모님들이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함께 여러분의 눈물로 기도하고 적어도 우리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그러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를 피하리라. 마귀는 대통령도 무서워하지 않아. 청와대 그런 거 마귀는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나 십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개구리가 아주 똑똑한 개구리가 있었어요. 연못에 뭐가 있는지, 풀이 뭐가 있는지, 어떤 고기들이 물고기들이 도달하는지 다 알아요. <laughs> 그렇지만 개구리가 아는 것은 뭐예요? 우물 안에 개구리라고 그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와서 쳐다보고 있는 것도 뭐, 몰라, 뭔지도 몰라. 그러다가 돌멩이 하나 딱 맞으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죽어버리게 돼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요, 잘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뭐예요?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그러다가 뻥 사고 나면 가버리게 되고, 우리 아이 그렇게 잘 키웠는데 애가 한순간에 그냥 맛이, 왜 그렇지? 안 그랬는데 왜 그럴까? 여러분, 우물 안에서만 보면 이해가 안 되지요. 그죠? 우물 안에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왜 그럴까? 왜 애가 공부를 못하지? 왜 공부를 안 하지? 왜 자꾸 엉뚱한 일로 가지? <laughs> 우물 안에서 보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물 밖에서 보면, 영적인 세계를 보면, 아, 지금 악한 영이 지금 우리 자녀의 영혼을 파괴하려고 지금 장난치고 있구나. 어떻게 해야 돼요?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고 여러분이 기도해 나가야 돼요. 우리 가정의 달 맞이하면서 가정의 달을 많이 힘들어하는 분이 많이 계세요. 가정의 달이 더 힘들어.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성경 구절 두 구절이에요. 술 취하지 말라 오 장 십팔 절 오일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예, 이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뭐가 있어요? 십일 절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아멘. 성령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고, 두 번째는 마귀의 간계를 물리쳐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나가고. 다 잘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함께.